우와, 재밌다. 한 마리를 더 올려.
한 마리 남았다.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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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오케이, 나이스. 세워, 세워, 세워.
완전 커, 완전 커, 완전 커.
오, 나이스. 돌돔이다.
완전 커.
더 감아요. 조금만 더.
우와, 완전 커. 우와.
오케이, 돌돔이다, 이거.
나, 나 감아.
어, 완전 커.
예.
감고.
우와.
감으시라니까. 박아요, 박아.
감으라 하니까.
낚싯대 배에다 꽂고. 아이고, 말을 안 들어. 배에다 꼽으시라니까. 예, 아, 얼른 세워. 감고, 감고, 감고.
감으면 그렇지.
완전 커. 우와.
야, 안 옮기고 잘했지?
예.
응. 응. 뿌리지 않겠지?
얼른 올리기나 해요. 올리지도 않는데 쓸채를 무슨.
이거 쓰고 없어.
이거 봐, 희하는 거 봐. 이거 희하는 거 봐.
아, 그러니까 세우시라니까요. 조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우와. 음. 우와, 대물, 대물, 대물. 이런 거 처음, 이런 거. 이런 손맛 처음이야. 우와.
아, 돌돔이긴 돌돔 같은데.
우와. 고래 아니야, 이거?
조금 더 올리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쓰러질 것 같아.
위에 조심하시고. 밖으로, 낚싯대를 밖으로 살짝. 와, 돌돔이다. 육자, 육자다, 육자.
완전 커, 완전.
육자다, 진짜. 칠자 되겠는데? 와, 칠자 되겠다, 칠자. 조금만 더. 나이스.
와.
이야, 잡은 거 중에 최고. 이야, 이거.
와, 이거는 진짜 칠자 가까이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쟤.
진짜, 진짜.
칠자 되겠다.
우와. 형.
와, 이거 다 엎었어. 와, 다 삼켰어.
이거 칠자인데, 칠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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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삼켰어, 잘 삼켰어.
형. 드디어.
사고 쳤어.
드디어.
끌어버려야 되겠다. 야, 완전 삼켰어.
어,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잠시만.
이야, 이거 대박이다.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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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다.
이야.
칠자 되겠는데, 진짜.
응? 이야.
일단은 육자는 일단 넘어.
이거 넘겠다. 네. 육십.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육십사.
육십사! 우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진짜.
뭐, 육십사?
예.
예. 드디어 역자를, 우와, 빵 큰 거 봐, 이거. <laughs> 대박이야.
아, 육십사.
이 괴물이야, 괴물.
그리고 이제 사진 찍.
자, 오늘도 육자 돌돔을 잡아서 회를 먹으러 왔습니다. 비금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고생했네, 오늘.
예. 와, 육십사 돌돔. 끝내준다, 끝내줘. 아, 이것도 찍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건 눈, 눈 주변 눈살. 이거는 아감, 아가미.